카드팩 이거 근데 사는 게 맞아요. 이거는 오케이, 십육만 오천 원이니까 그래도 뭐 서버비 어 납부해야지. 에이, 이번만 쓴다 진짜. 나 원래 이천이십삼 년에는 정말 돈을 많이 아끼고 과금을 잘 안 하려고 이제 다짐을 하면서 이제 방송 준비를 했었거든요. 지금 뭐 한 바로 사십 분 만에 깨짐. 이거는 그 제가 구매하기 전에 미리 좀 말씀드리면은 이번에 새해 패키지는 사실 평소에도 카드팩 파는 거 아닌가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지금 보면은 전설 영웅이 스물다섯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. 원래 카드팩 패키지도 잘 안 팔지만 원래 팔던 것도 사실 보통 스무 개가 들어있는 게 정석이었어요. 근데 이번에는 또 새해 기념이었기 때문에 무려 다섯 개를 더 넣어준 거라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카드팩을 나는 정말 안 산다고 하면 상관없어요. 근데 살 거라면 이걸 안 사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. 자, 일단 그러면은 카드팩 한번 열어봐야겠죠? 자, 딱 보여드리는 건 그거예요. 뭐 혹시나 구매하실 때 미리 그냥 경고하는 겁니다. 무조건 이득이긴 하지만 <laughs> 내가 대충 그냥 보여드릴 거예요. 어느 정도가 그건지. 전설 카드 전에는 일단은 자동 등록을 해놓고, 얘는 보통 전체 카드팩은 백 개당 한 개가 평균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체 카드팩을 열었을 때 어? 한 개도 안 나왔네? 정상입니다. 이건 그냥 넘기면 돼요. 자, 근데 문제는 얘인데 이 전설희귀 카드팩 육십 개에서는 평균적으로 서른 개당 한 개 정도 나와줘요. 그래서 이론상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두 개만 먹더라도 전설 희귀팩 대박이 난 거라고 볼 수도 있어. 야, 이거 십육만 오천 원짜리다. 그래도 두 개는 줘라.
성하 물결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이고, 선비님도 <gasps>
카멘 삼 장 남았는데 카드팩에서
자, 봐봐요 여러분들. 이거 뭐 절대 주작 아니고 저 스마기한테 뒷돈 받고 그런 거 아닌데, 내가 말했잖아. 전설희귀 서른 개당 한 개가 평균인데 잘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. 원래 여러분들 이 로스트아크 카드팩이 전설이 나오는 것도 일단 중요하긴 하지만 이제 시작이야. 이거 이거 여섯 개 까가지고 진저웨일 여섯 개 먹어봐. 뭐 십사억분의 일의 확률로 광기를 잃은 쿠크세이튼만 먹어봐. 이게 아직 나오기 전까지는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칠십다섯 개 여기서는 몇 개를 먹어야 정상일까요? 이게 확률이 이십 퍼센트여가지고 거의 뭐 열 개 까면 두 개 정도 들어있는 느낌이고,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칠십다섯 개를 까서 열다섯 개가 나오면 평균이에요. 아, 근데 이거 앞에서 좀 잘 나와가지고 난 전 욕심 안 바래요. 난 열다섯 개만 줬으면 좋겠어. 열다섯 개만 최소. 짠! 아! 오케이, 일단은 평균 이상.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전설 랜덤 카드 스물세 개 나왔거든요. 자, 참고로 저는 여러분들 제가 운이 좋아 보이지만 저렇게 먹으면 뭐해요. 나 아직도 카멘 여섯 장밖에 없었어요. 나오면 뭐해. 맨날 진저웨만 나오는데. 자, 그러면 이거 일단 다섯 개씩 열어볼까? 그냥 다 열까? 오케이, 한 번에 깔게요. 한 번에 깔, 깔 건데 쪼는 맛은 있어야지. 자! 제발.
일단은 이렇게 합시다. 일단은 앞에 카시 돌림이 있는지를 좀 먼저 볼게요. 아, 카가 안 보이는데. 광 하나 보이고 니나브, 진저웨일. 아니 이름에 카가 한 개도 없는데? 야 잠깐만, 이거 실화냐? 아, 싸베반데. 아니 전설 랜덤 카드팩이 스물세 개가 나오면 뭐합니까 여러분들. 아, 그쵸. 뭐 뉴비였으면 잘 먹은 거긴 하지, 그지? 카드 경험치나 되어라. 하, 씁쓸하다.